어, 잠시만. 마루요 왜 보니? 귀여운 것. 안녕하세요. 저는 우세진 유튜브의 우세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사실 오늘 교회 모임 있다고 어, 여섯 시 반부터 준비해서 갔는데 삼십 분밖에 안 했어. 그래서 지금 갔다가 언니랑 같이 햄버거 먹다가 왔습니다. 햄버거는 여동생이 기프티콘 해줘서 먹었습니다. 참 맛있었어요. 그래서 어, 버스 타고 안 오려고 했거든요. 원래는 버스비가 삼천오백 원밖에 안 넘어서 어, 이천 원 됐어요. 그래서 걸어오려고 했는데 걸어오기는 죽어도 싫더라고요. 그래서 타고 왔어요. 근데 간혹가다 버스 기사분께서 제가 카드 찍으면 신기하더라고요. 와, 진짜 장애인 복지카드로만 찍었는데 돈이 나간다 하면서 돈이 빠져나가고 찍힌다 하면서 신기하시는데 그냥 교통카드예요.